23년 2분기 테슬라 어닝콜에서 일론머스크가 현재 FSD 라이센싱 관련해서 메이저 OEM과 얘기 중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아직 어느 회사인지 알려주진 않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아직 너무 섣부르다고 판단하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상반기에 일론 머스크는 인터뷰를 통해서 올해 말 또는 내년에 챗지피티 모먼트를 맞이할 것이라고 얘기했었는데요. 이때 챗지피티 모먼트는 로보택시를 통해서 가져갈 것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결국 로보택시를 구현하려면 자율주행을 완성해 놓아야 하는데요. 그만큼 기술적으로 자율주행 완성에 있어서 자신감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자율주행에 대해서 조금만 관심을 가져본 분들이라면 이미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초격차를 이뤄낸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 초격차가 발생했고 결국에는 테슬라의 FSD를 다른 오토메이커들이 라이센싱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자율주행 기술에 필요한 데이터 및 환경을 다른 오토메이커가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율주행은 결국 인공지능 기술을 사용해서 구축해 나가야 하는데요. 챗지피티, GPT-4 등을 통해서도 많이 들으셨겠지만 이렇게 초거대 인공지능 모델을 만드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 양입니다. 이미 테슬라는 FSD 베타를 통해서 2억 5천만 마일의 주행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해당 데이터를 자율주행 학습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GM의 크루즈와 구글의 웨이모의 경우 이에 비해 한참 적은 100만에서 그나마 많게는 수백만 마일의 데이터를 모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아진 데이터의 양을 테슬라와 비교해보았을 때 적게는 50배, 그리고 많게는 250배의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 분석한 내용을 살펴보면 자율주행에 필요한 데이터 100만 마일을 수집하기 위해 걸리는 시간을 알 수가 있는데요. 테슬라는 14시간이면 100만 마일의 데이터를 모을 수가 있고요. GM의 크루즈는 약 3달이면 모을 수가 있습니다. 구글의 웨이모의 경우 약 2년 반이 걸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율주행 기술에 필요한 데이터 확보에 있어서 초격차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는 이렇게 막대하게 모인 데이터를 이용해서 자율주행에 필요한 인공지능을 만드는 시스템도 탄탄하게 구축해 놓았는데요. 22년 테슬라 AI 데이에서 자율주행 관련 시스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줬습니다. 어떻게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각 파이프라인에서는 어떤 엔지니어링이 필요한지 전반적인 설계를 공유해 주었습니다. 시스템을 보면 어떻게 트레이닝 데이터를 수집, 가공, 시뮬레이션 하는지, 그리고 그 기반에 어떤 데이터 엔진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모델을 통해서 사물인식과 주행 계획 관련 엔지니어링 과정을 상세하게 말해주었습니다. 또한 최근 인공지능학회에서 테슬라팀에서 자율주행 관련 프레젠테이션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흥미로웠던 것은 인공지능 모델을 아주 일반화시켜서 테슬라 자동차뿐만 아니라 테슬라 봇인 옵티머스도 학습할 수 있게 만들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일반화시켜 놓은 시스템 덕분에 일반 이미지나 유튜브 비디오 등을 통해서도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컴퓨팅이 필요한데요. 그것을 위해서 테슬라는 도조라는 슈퍼컴퓨터를 만들고 있고 7월부터 만들어서 이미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현재 만들고 있는 도조 슈퍼컴퓨터를 내년 상반기까지 전세계 top5 슈퍼컴퓨터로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엄청난 희소식 하나 더 있는데요. 올해 상반기에 일론머스크 인터뷰에서 올해 말 또는 내년에 로보택시 사업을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테슬라에서 로보택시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었던 자율주행에 필요한 데이터 수집은 다른 오토메이커들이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더 빨리 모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추가로 현재 FSD 베타 테슬라 오너만 알 수 있었던 자율주행의 실력을 일반인들도 로보택시를 통해서 확실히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아마 그렇게 된다면 기존의 웨이모, 크루즈와 확실히 비교 체험을 해볼 수 있게 되겠네요. 이로써 자율주행의 사용자 만족도를 확인하게 되고 더불어 로보택시에 대한 사업성 검증도 동시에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테슬라 입장에서는 로보택시 사업으로 자율주행 관련 규제에 대해 많은 것을 검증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 됩니다. 로보택시 하나로 데이터 확보, 사업 검증, 기술 검증, 규제 검증 등 자율주행에 필요한 요소들을 한 번에 뚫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테슬라만큼 전기차 한 대당 이익률을 잘 뽑는 회사가 없습니다. 자율주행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도 있지만 첫째도 데이터, 둘째도 데이터, 셋째도 데이터입니다. 결국 데이터를 많이 모아야 자율주행 기술이 향상되는데요. 그러려면 전기차가 많이 돌아다녀야 합니다. 전기차가 많이 돌아다니려면 전기차를 많이 팔아야겠죠. 로이터에서 자동차당 이익률을 분석한 데이터가 있는데요. 테슬라는 한 대 팔아서 1,000만 원 넘게 남기는 반면 다른 오토메이커들은 500만 원도 못 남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나마 GM은 한 300만 원 정도 남기고 현대는 120만 원 정도 남깁니다. 심지어 중국의 니오랑 엑스펑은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토메이커들이 전기차를 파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상황인 것입니다. 테슬라는 한 대 팔아서 남기는 게 많다 보니 가격 경쟁 붙여서 치킨 게임 들어가면 사실 다른 회사들은 손해보는 장사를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심지어 테슬라는 가격을 내리는 정책뿐만 아니라 저가형 모델까지 준비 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 대 팔아서 이익률도 테슬라가 압도적이긴 하지만 글로벌 전기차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공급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전기차 생산 capa가 다른 오토메이커들에 비해서 압도적인 상태입니다. 현재 2023년 기준으로 테슬라는 연간 전기차 생산 capa가 200만 대입니다. 상세하게 나누어 보면 프리몬트 테슬라 팩토리에서 65만 대이고요. 기가 상하이에서 75만 대, 기가 베를린에서 35만 대, 기가 텍사스에서 25만 대, 이렇게 해서 연간 생산 capa가 200만 대인 거죠. 그런데 2030년까지 전기차 생산 목표를 잡은 것을 보면 다른 오토메이커들은 한참 멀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테슬라는 2030년까지 연간 생산 capa를 2천만 대 만드는 것이 목표인데요. 반면 BMW는 150만 대, 혼다 200만 대, 포드, GM, 현대기아가 300만 대, 목표 생산 capa에서부터 이렇게 차이가 확연하게 나고 있습니다. 결국 자율주행 기술에 있어서 이미 테슬라와 초격차가 나 있는 상태이고요. 그렇다고 주요 오토메이커들이 이미 벌어진 격차에 대해서 따라잡을 묘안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에 반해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술에 필요한 데이터 수집, 인프라 환경을 미친 듯이 잘 해놓은 상태이고요. 자동차 대당 이익률도 다른 오토메이커 대비 이미 넘사가 되어버린 것이죠. 다른 오토메이커들은 진짜 미래 전략을 짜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테슬라와 파트너십을 고려해야 하고 그렇게 되면 테슬라 FSD 라이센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도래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테슬라 FSD가 자율주행의 기술 표준이 되어버리겠죠. 오늘도 자율주행 관련해서 재미있는 인공지능 이야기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 유익하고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공지향이었습니다. 그럼 또 재밌는 인공지능 이야기로 만나요.
Once golden, there's only so much holding on you can take.